자, 눈물을 흘렸던 북한의 김정은이 아이씨비엠 이 괴물 무기가 등장할 때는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함께 보시죠. 자, 아이씨비엠 미사일 등등 여러 가지 무기가 등장할 때 북한 김정은이 활짝 함박 웃음을 짓고 있는 표정도 포착이 됐습니다. 인민들을 향해서 울먹였을 때와 뭐 표정이 백팔십 도로 바뀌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김정은의 이 같은 함박 웃음이 진짜일까요? 인민들을 향한, 어, 눈물이 진짜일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박정하 전 청와대 대변인, 이명박 정부 때 청와대에 계셨잖아요.
네. 네네.
그때 많은 일이 있었어요. 북한의 무력 도발도 많았고, 직접,
김정일 위원장도 사망을 했고, 핵실험, 뭐,
그쵸. 직접 북한의 도발을 겪었던, 어, 정부 책임자로서, 자, 이 두 가지 김정은의 모습, 나쁜 김정은, 착한 김정은, 둘 중에 뭐가 진짜입니까?
저는 그 뒷부분에 있었던 것 아닌가 싶어요. 비록 실질적인 실험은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세계 최대 규모의 아이씨비엠, 에스엘비엠을 보여주면서 활짝 웃었던 저 김정은의 모습이 진짜 속내의 모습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이게 칠십, 노동당 창건 칠십오 주년이잖아요. 통상 이렇게 꺾어지는 해 크게 했는데, 물론 뭐 북한 매년 저렇게 왔으니까 그렇지만 칠십오 주년 행사를 저렇게 화려하게 한 데는 두 가지가 있을 텐데, 하나는 대외적으로 보여주는 면, 대외적으로는 좀 전에 제가 말, 말씀드린 것처럼 뒤에 보였던 세계 최대 아이씨비엠, 에스엘비엠의 진짜 모습이 있었고요. 어, 또 한 측면은 김승현 박사님 앞서 말씀하신 데 포함을 시켜서 대내적으로 무언가에 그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었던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감성적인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면에는 사실 지금 제재 국면이 오래되어 왔고, 그다음에 올해 자연재해도 있었고 코로나도 있었고, 어, 북한 내부 상황이 외부에 알려진 것보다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 아닌가라는 생각에, 그리고 이에 따라서 북한 인민들을 굉장히 많이 다독거려야 되는 상황에 김정은이 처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우선 듭니다. 우선 화려한 조명이 보통 보면 우리 동구권에서 많이 봤는데요. 이 낮에 보면 별것 아닌데 저 조명 효과를 통해서 굉장히 엄청나다라는 걸 한번 보여주고, 두 번째는 뒤에 세계 최대 무기를 보여주면서 우리 체제는, 우리 정부는 굉장히 건재하다. 우리 조금만 더 참으면 이 어려움 극복해 나갈 수 있다. 그리고 나는 여러분만 생각하는 정말 다정다감한 아주 좋은 지도자다. 라는 이런 메시지를 주고자 했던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태영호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말은 대단히 부드럽게 하지만은 결국은 새로운 신형 무기를 내놓은 것은 나는 앞으로도 미국이나 한국과 대화하고 협상할 때 철저히 힘에 의한 딜을 맺을 거야 라는 걸 이제 어, 의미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어제 행사장에 나온 평양 시민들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과연 저게 평양 시민들일까? 다 얼굴들에 살이 빠지고 막 힘들고 지쳐있고, 이거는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평양시에서 정상적인 배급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영양 상태가 대단히 나쁘다는 걸 이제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란은 김정은이 남녘 동포에게도 이런 메시지를 냈는데 청와대와 통일부가 잇따라서 이렇게 해석을 했다는 데 있습니다. 일단 김정은의 이야기부터 들어보시죠.
사랑하는 남녘의 동포들에게도 따뜻한 이 마음을 정히 보내며 하루빨리 이 보건위기가 극복되고 북과 남이 다시 두 손을 마주잡는 날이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착한 김정은과 나쁜 김정은의 이면을 봤습니다. 그런데 우리 청와대는 이렇게, 이렇게 답을 내놨습니다. 엔에스씨가 열렸어요. 어, 서훈 국가안보실장이 주재했고 환경이 조성되는 대로 남북관계를 복원하자는 북한의 입장에 주목한다라는 메시지를 냈습니다. 자, 그리고 통일부도 남북관계의 개선에 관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하지만 야당에서는 이런 정부와 청와대를 비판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빚 많아 월북이라면서 돌아가신 분의 낙인을 찍으면서까지 고소하려 했던 문재인 정부의 종전선언에 김정은은 핵 전략무기로 화답했습니다. 북한에 우리 정부는 또다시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유태웅 실장님, 지금 정부와 야당의 입장이 정말로 다릅니다. 정부에서는 자, 봐라, 사랑하는 남녘 동포, 남북관계 의지의 의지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야당에서는 그렇게 당하고 또 뒤통수 맞는데도 이러냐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김진 앵커가 아까 김정은 위원장의 뭐 착한 모습, 나쁜 모습 그랬잖아요.
예.
전 둘 다가 진짜라고 생각합니다.
둘 다가 진짜다.
오른손, 왼손이에요. 같이 보여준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오른손을 보는 사람이 있고 왼손을 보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뭐 제가 너무 속편한 소리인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역할 분담이 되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와 야당에 의해 가지고 정부 입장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자기의 육성을 저렇게 말을 했는데 뭐 거기다 대놓고 이제 우리가 험한 소리 할 필요는 없는 것이고, 왼손을 바라보면서 어, 난 당신의 오른손을 주목하고 있다, 이런 시그널을 보내면 되는 것이고, 야당은 오른손을 보지만 우리는 당신의 왼손을 경계하고 있다, 뭐 이러면 될 것 같고, 제일 핵심적인 건 이거 같아요.
예.
음, 화면상으로 백 퍼센트 알 수는 없지만은 김정은 위원장의 몸 상태가 괜찮아 보인다.
어.
대중연설, 좀 활기찬 모습, 밝은 표정. 한번 몇 달 전만 해도 뭐 되게 안 좋니, 뭐 그 사이에 몸이 갑자기 좋아졌는지 모르겠지만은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상태도 괜찮고 북한이 지금 뭐 밤이라서 이제 조명으로 좀 이제 가려놓은 게 있지만은 저런 열병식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힘겹지만은 그 코로나십구하고 자연재해로 해서 힘겹지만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다. 이런 걸 다 과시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예. 자, 그, 그 가운데 하태경 의원이 이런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우리 공무원은 코로나 핑계로 어, 총으로 죽여놓고 자신들은 따닥따닥 붙어있는 모습이 이중적이라는 겁니다. 우리 공무원 코로나 핑계로 죽여놓고 자신들은 신천지처럼 따닥따닥 붙어서 박수치고 눈물 흘리고 함성을 지르나 코로나를 이유로 무고한 공무원에 대한 총살 지시가 내려간 게 사실이라면 코로나 대량 전파 환경을 만든 김정은은 더 준엄한 심판을 받아야 한다라는 이른바 모순을 지적한 건데요. 그 장면 함께 보실까요? 자, 북한 김정은의 연설에 대해서 어, 인민들이 이렇게 다닥다닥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환호를 하고 있다. 북한 체제의 특성상 뭐 이렇게 눈물 흘리는 모습도 보여줘야 되고 어, 북한 김정은이라는 최고 지도자가 연설하는데 마스크 쓰고 있는 것도 어색한 측면이 어, 없진 않습니다만 적어도 어, 우리 정부 입장에서, 우리 국민 입장에서, 아니 우리 공무원에 대한 어, 사살 이유가 코로나 때문이었다면 왜 자기 국민들은 이렇게, 인민들은 마스크도 안 씌운 채 따닥따닥 붙여놓냐라는 차원의 지적인 것 같은데요. 이재명 기자, 그렇습니까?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뭐 물론 이제 북한은 굉장히 코로나십구에 대한 공포심을 여러 번 드러냈었죠. 그래서 우리 어, 탈북민이 다시 이제 북한 넘어갔을 때 개성으로 들어갔다가 개성시 전체를 다 폐쇄했다 이렇게까지 발표할 정도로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어, 많은 여러 가지 이제 불안감을 드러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제 행사는 굉장히 이례적이었죠. 보신 것처럼 뭐 김정은 위원장을 비롯해서 군부뿐이 아니라 모든 시민들이 전부 다 마스크를 쓰지 않고 뭐 거리두기는커녕 굉장히 다닥다닥 붙어서 행사를 봤는데 아마도 이제 뭐 물론 이제 평양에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이 행사를 준비했기 때문에 굉장히 엄선된 그리고 굉장히 개인 방역을 철저히 하면서 이제 아마도 그 입장한 사람들을 정하지 않았을까, 시민들을 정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지만 사실 이제 저희 입장, 우리나라 입장에 봤을 때 지금 결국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그야말로 우리, 우리 군의 발표를 그대로 믿는다면 월북 의사까지 밝혔던 그랬던 고-, 실종 공무원을 사살해서 소각했다. 지금 이렇게까지 지금 보도, 지금 알려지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저런 모습과 굉장히 이중적이고 굉장히 좀 부조리한 그런 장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들었던 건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북한 열병식과 김정은의 연설과 관련된 내용들 분석해드렸습니다.